만복의 근원이신 사랑의 주님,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태초부터 만들어진 한날을 맞이하여 눈을 뜨고 호흡하며 생명으로 살아간 기이하고 놀라운 순간들을 느낄 수 있음을 찬양합니다. 해결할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으로 주님을 부인하며 회개하는 인생을 다시 불러주신 주님, 주님을 잘 섬기겠다는 결심과 다짐을 했지만 뜻대로 살지 못했음을 고백하오니 우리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옵소서. 가정의 달 어버이 주일로 육신의 부모님을 생각하며 사랑과 희생으로 자녀를 양육해 주시고 고통 가운데 신음할 때 말없는 기도와 앞날을 위해 눈물로 간구하신 부모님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이 땅에 발 딛고 사는 동안 평안함과 건강을 주시옵소서. 우리가 주님 안에서 부모님을 공경하여 영적 성장과 자유함을 통해 이 땅을 하나님의 유업으로 받는 복을 누리게 하시며 믿는 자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이 삶을 목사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을 살아가는 불확실함과 절망, 분노를 다스리며 희망과 감사, 성령의 감동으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옵고 우리에게 내려진 광야의 삶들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여 부활의 생명을 누리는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. 예배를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찬양대에게 복을 내리시며 각 처소에서 주님을 섬기며 봉사하는 손길들에게 부요함과 풍요한 삶의 은사를 결단코 잊지 마시옵소서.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